제가 가장 아끼는 지휘관께서 돌아오셨군요. 시작할 준비는 되셨나요?
6일로 가버려?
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죠.
강남자 득!
돌아오셨군요.
11로 가버려 그냥?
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죠.
와! 5분의 1 깼다.
돌아오셨군요. 좋습니다. 이제 더 강력한 하수인들을 데려올 수 있겠군요. 게 좋겠군요. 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 좋습니다. 이제 더 강력한 하수인. 돌아오셨군요. 좀 어떤가요? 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열심히 싸울 거예요.
오, 빨리 깨겠는데 이거?
저런 분들이에요.
아.
모자도 멋지고요.
오! 깼다 무친! 오텅클!
소질이 있으시군요.
무친공화군주.
이기실 수 있을 거예요.
오!
하수인들이 톡톡히 해냈군요.
오! 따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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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새 훔쳤네.
What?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일단 6렙을 찍어.
아주 좋습니다.
몰라. What?
미래는 지금이다.
다들 당신을 노리고 있습니다.
오! 무친! 이거 어디서 났어? 누구야? 맞주리상이야? 아니, 맞주리상이 내 거 훔쳤어. 그걸 테스가 훔쳤어. 아니,
돌아오셨군요.
퍼프 케이크로 가자.
하수인은 줄을 확보했군요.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불 조금 지른다고 다치는 사람 없어.
이거 한번 봐.
왜 깨운 거야? 둘은 짝이 되지.
이대로 계속 가시죠. 패배해도 죽지만 않으면 더 강해질 수 있었죠.
아, 우르줄 안 나와. 좆됐다.
둘은 짝이 돼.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
내가 한 거 아니야! 진짜라고!
모두 다 내 노래에 맞춰 춤추리라.
아직 역전할 수 있어요.
나왔다! 르줄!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황금 하수인을 얻으실 수 있겠군요. 좋은 전략이군요. 어떻게 될지 기대가 되는데요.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오! 근데 못팜, 진짜 못팜, 이제 진짜 못팜. 나는 쌀다팜, 난 이미 쌀다팜. 나는 쌀다팜, 난 이미 쌀다팜.
이대로 계속 가시죠. 소질이 있으시군요.
둘은 짝이 되지.
전국방 있어요. 드셔보세요.
내가 한 거 아니야, 진짜라고.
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 하수인을 고용.
그렇지. 야, 이거 장로 안 올렸으면 졌다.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우리가 널 막겠다.
리븐 없어도 풀 파밍, 거의 풀 파밍이라. 없을 듯. 타락한 꺼프케이크보다 악마 사고 파는 게 이득이죠. 사고 팔면 2골드인데 이거 4골드야. 사고 팔면 4개 먹는데? 이런 데도 안 쓸 거니까.
둘은 짝이 되지.
최선을 다해볼게요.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이대로 계속 가시죠.
오, 앵무는 안 된다. 오, 살았어, 무친. 이게 사네? 아, 이게 안 죽는구나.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어? 오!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불 조금 지른다고 다치는 사람 없어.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
우리의 호의를 무시하겠다고?
행운의 여신이라고.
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 소질이 있으시군요.
침착하고.
이야, 아주 듬직한 하수인이군요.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일어나라, 나의 투사여.
프레이야께서 절 인도하십니다. 모두가 내 노래에 맞춰 춤추리라.
침착하고 다 계획대로 임착해.
아주 잘하고 계십니다요.
치지. 내가 진짜 악마야.